이번 문제는요, 2018년 11월 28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글의 밑줄친 부분 중에 어법상 틀린 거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1번입니다. To break이 나와 있어요. to부정사잖아, 그치? 자, 1번에 to부정사가 딱 나왔다면 우리 친구들이 해줘야 되는 건 뭐다? 명산지, 형용산지, 부산지를 구분해라 라는 겁니다. 근데 얘들아, 앞에 뭐가 나와 있냐면 hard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럼 얘들아, 여기 보면은 hard는 형용사 또는 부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hard가 뭘까요? hard의 뜻의 형용사는 뭐가 있냐면 딱딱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아니면 어려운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 자, 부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열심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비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비동사에는 주격 보어로서 형용사가 떠야 돼요. 그럼 얘들아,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떴다라는 건 형용사를 수식해주겠다는 소리. 그래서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건 유일하게 부사적 용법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해 주셔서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묶으면 우리가 알다시피 나쁜 습관은 극히 어렵다. To break. 깨지기에 극히 어렵다 이거죠. 그죠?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이번엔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에 보면요, that이 나왔어요. 그쵸? 자, that이 나오면 크게 문법에서는 관계대명사랑 접속사 두 가지를 구분하게 되는데요. 자, 접속사는 뒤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뜰 거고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할 거예요. 그죠? 불완전한 문장이 뜨게 될 거야. 자, 그럼 뒤를 한번 봤어요. 보니까 자, 동물이 가져요. 뭐를 가져요? 도덕적 행동을 가집니다. 문장이 완전하죠? 그래서 오케이, 그럼 얘는 접속사로 쓰였을 거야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possibility라고 하는 가능성 있죠. 이때 possibility가 나오면 이때 that은 는이 되면서 접속사 기능 중엔 얘들아 동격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that의 앞에 명사가 뜨는데 그때 명사에 the idea 혹은 지금처럼 possibility, possibility. 자, 쌤 이거 지우면 다 지워질 것 같은데? 자, 다 지워졌네요. <laughs> 다시 적을게. 이런, 다시 적을게요. 자, 보시면요. 자, the 쓰고 그 다음에 possibility부터 먼저 적자. possibility 그리고 idea, rumor, 그죠? 또 news 이런 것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이때 that 뒤에 문장이 완전하죠? 그럼 동격이라서 뒤에 거라는 소식, 뒤에 거라는 루머, 뒤에 거라는 생각, 뒤에 거라는 가능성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알았죠? 자, 그럼 얘들아, 우리 밑에 있는 거 한번 3번 볼게요. 쌤 이거 밑으로 내릴게.
자, 3번을 봤어요. 3번은 is가 딱 나오니까 동사죠. 동사가 나온다라는 건 동사는 주어에 따라 결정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얘들아, 컴마 컴마 묶어볼까? 컴마 컴마 묶었죠? 왜? 컴마 컴마는 수식어구니까 묶어서 잠깐은 날리고 앞에 있는 historical tendency, tendency, 경향이라고 하는 명사입니다. 자, s가 안 붙었기 때문에 단수 명사죠? 그래서 3번에 단수 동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3번은 수일치 문제가 되겠고요. 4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을 봤어. 자, 여기 보니까 denial, 얘가 부정이라는 명사예요. 부정이라는 명사. 자, 명사인데 여기 보니까 전명구인데 선생님 어디까지 묶어요? 자, 어디까지 묶냐면요. 동사가 나오면 동사 전까지 묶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요게 동사인데요 라고 생각이 들죠? 여기도 동사예요. 그치? 그러면 여기까지 묶는 건지 여기까지 묶는 건지 어떻게? 아, who가 나오면요. 간접 의문문이 돼서 의문사 자체가 지금 의주동을 끌고 왔어요. 즉 여기 있는 이 are은 여기랑 연결된 게 아니라 요 주어에 연결된 거죠. 그리고 얘들아, 여기에 묶으면 안 되는 이유가 animal에 s가 붙었으니 are이지 denial은 단수니까 만약에 묶인다면 뒤에 동사는 is를 적어줘야겠죠. 자, 그럼 얘들아, 3인칭 단수 주어기 때문에 3인칭 단수 동사라서 동사에 s가 붙은 여기 전까지를 묶어주면 되는 거예요. 사실 정확히 말하면 얘는 부사기 때문에 여기서는 형용사 또는 부사가 나왔기 때문에 자, 요렇게 묶어주면 좋아요. 자, 해볼게요. 쌤이 해석해 볼게요. 자, 동물이 누구인지 됐어요? 동물이 누구인지에 대한 부정이 이렇게. 자, 여러분 convenient가 무슨 뜻이에요? 편리한이란 뜻이죠. 자, 편리한 허용한다. 말 돼요? 안 돼요. 편리하게 허용한다 라고 하는 게 좋겠죠. 즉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는 결론적으론 형용사와 부사를 구분할 수 있니? 라는 문제예요. 근데 조금 어려웠던 이유가 뭐다? 자, 주어와 동사 사이에 나왔기 때문에 정말 이 의주동 안에 들어가 있었던 형용사 형태인지 아니면 부사로서 동사를 꾸며주는 형태인지에 따라 결국 해석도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부사로 써야 돼서 뒤에 있는 동사를 꾸며야 되니까 ly를 붙이고요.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 5번 같은 경우에는 무슨 문제냐면요. 5번은요. 자, on이 뭡니까? 전치사죠? 전 명구가 나와야 돼서 여기도 뭐예요? 의, 주, 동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도 간접 의문문의 형태로서 동물이 이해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뤄지는지에 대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아셨죠? 자, 정답은 4번으로 마무리 지어볼게요.